당신이 기다려온 그 이름, 코바 2025가 돌아왔습니다. 기술과 아이디어, 콘텐츠와 장비가 만나는 대한민국 최대 방송 미디어 전시회. KBS, SBS, MBC 등 주요 방송사들도 함께하며 직접 체험 가능한 부스를 운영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국내 최고의 방송 장비 기업들도 대거 참여했죠. 사마프로 사운드의 프로 오디오 장비, 세기미디어의 영상 편집 시스템, DOT의 고화질 카메라 솔루션, 클래식 사운드와 AVKOREA의 최신 음향기기까지, V1택, DOS택, 영도벨벳 등 현장 중심의 전문 장비들이 관람객의 시선을 사로잡았습니다. 그렇다면 코바 2025는 어떻게 즐겨야 할까요? 전시 부스에서 최신 방송 음향 장비를 직접 체험해보고 라이브 데모와 기술 시연으로 미래 기술을 가까이에서 느껴보세요. 그리고 오랜만에 특별 이벤트 축하 무대도 있으니 구경해보세요. 최신 트렌드를 알고 싶다면 현장 세미나와 컨퍼런스에서 전문가의 인사이트를 얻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놓치지 마세요. 업계 관계자들과의 네트워킹 기회까지. 신입도 전문가도 모두가 성장할 수 있는 공간 KOBA 2025. 2025년 5월 20일부터 23일까지 서울 코엑스에서 성황리에 개최되었습니다. 아쉽게 놓치셨나요? 지금부터 내년을 준비하세요. 더 새로워진 콘텐츠와 더 강력한 라인업으로 코바 2026에서 다시 만나요. 또한 점심 추천을 한다면 코엑스에 있는 카츠팔 파르나스 물점 가보시는 걸 추천합니다. 돈가스와 우동이 정말 맛있습니다. 미디어와 방송 장비의 미래 통합 장소, 코바로 오시길 바랍니다.